셀트리온 금요일 마이너스 일 점 팔구 퍼센트 하락세를 보이면서 조정 모습이 나오고 음봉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현재 이 그림은 권리락을 연결하지 않은 모습의 주가 모습이고요. 여러분께서 대부분 보시고 계신 그림들은 아마도 권리락을 연결시킨 수정 주가의 모습으로서 권리락 이후에 이 모습이 이 위에 올라가 있는 모습이 될 겁니다. 하지만 주가를 수정하지 않고 권리락을 그대로 감안시킨 실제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권리락 이전인 오일날 강한 양봉을 보이고요. 권리락 이후 월요일날도 양봉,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도 상승세를 보인 이후에 금요일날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전면전으로 가게 되면은 시장 전반의 불안감도 나타날 수는 있겠습니다만, 미국 시장도 금요일 밤 나스닥이 일 점 삼 퍼센트, 다우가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중동 사태에 따른 악재가 시장 전반 그리고 셀트리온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인 조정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지난 저점 십오만 사백 원대는 바닥으로 확인됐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추세를 이탈하는 하락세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금요일 셀트리온 자사주는 삼만 이백육십구 주를 매수를 해서 예정된 이번 자사주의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를 매수를 했고요. 공매도는 십이만 사천 주, 외국인들은 구십육억의 매도, 기관들도 백육십일억의 매도를 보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셀트리온이 이제는 바닥을 확인을 하고 추세적인 대세 상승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장기적인 추세 월봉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요. 일 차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년에 걸쳐서 일 차적인 박스권의 바닥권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부터 현재까지는 이 차적인 박스권의 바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바닥권을 한 단계 올라간 상황에서의 박스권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년 동안은 헬스케어와의 합병에 따라서 영업이익 측면에서의 안 좋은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요. 주가도 박스권을 헤맨 것이고, 올해 들어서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만 일 분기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망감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이 분기 실적 여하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 역시 추세적으로 turnarounding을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는데요. 주가는 우리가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올라갈 때 보면 또 급하게 올라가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차례의 바닥권에서의 박스권을 거친 이후에 이제부터는 상승 추세로 갈 가능성이다. 그 이유, 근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수급적인 측면부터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올해 들어서 사월 달에 주가가 폭락하는 상황이 나왔고 공매도의 재개 그리고 일 분기 실적에 대한 불안감이 작용을 했던 것이고요. 오월 달에 바닥을 확인한 것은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된 이후 실망감이 그대로 반영이 된 것이죠. 그렇지만 일 차적인 하락세 때보다는 하락의 충격은 약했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무상증자 발표를 계기로 해서 단기적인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사월 달에 외국인들은 천구백육십육억의 매도를 보였고 오월 달에는 더 많은 매도가 나왔죠. 이천육백사십억의 매도가 나온 상태. 그리고 유월 달 현재 절반밖에 진행이 되진 않았습니다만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는 삼백사십육억입니다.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그림상으로 이 추세를 보시더라도요. 두 달 연속 하락의 모습이 유월 들어서는 옆으로 세우는 변화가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기관들의 움직임 가운데서도 연기금의 움직임을 보시면 사월 달에 연기금이 오백이억의 매도, 오월 달에는 천이백칠십구억의 매도를 보였습니다만 유월 들어서는 현재 칠십구억의 매수 우위로 전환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림은 기관 투자가 전체의 모습이긴 합니다. 그러나 역시 유월 달에는 매도가 진정된 분위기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사월, 오월 외국인들의 매도, 매도 클라이막스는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볼 수가 있고, 유월부터는 최소한 매도 규모가 줄거나 매수 전환 가능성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연기금은 유월달 매수 전환이 시작됐죠. 이와 같이 아직은 조금 빠른 판단이긴 하지만 수급의 변화 조짐은 분명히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수급 변화의 근거는 역시 셀트리온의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수급 측면에서 공매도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요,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도 큰 변화가 없었던 것이고요, 권리락 이후에도 큰 변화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공매도 잔고의 흐름인데요. 사실 오월 이십육일 날 장 끝나고 무상증자 발표한 이후에 유월 십일일까지 공매도 잔고 상황을 보시면 오히려 오십일만 사천 주대의 증가세가 나타난 것이죠. 물론 중간에 데이터 오류가 있어가지고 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전산 시스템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공매도 잔고에 대한 집계가 틀린다는 것은 문제가 좀 심각한 것이죠. 어쨌든 이틀 만에 바로잡긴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무상증자 이후 공매도 잔고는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다. 하지만 무상증자 이후에 공매도 잔고가 오십일만 주 늘어났지만 주가는 오히려 안정적인 상승으로 갔다. 이런 측면을 봤을 때는요, 힘이 세다고 오히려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주가가 추세적인 상승으로 바뀌게 되면요, 공매도 잔고의 일부는 바로 환매수 즉 숏커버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의 전환 시에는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면서 숏커버링의 효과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 속도도 좀 더 탄력적으로 나타날 가능성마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외국인들과 연기금의 수급의 변화 가능성이 유월부터는 감지가 되고, 또한 공매도 역시 잔고가 늘어났지만 오히려 주가는 힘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요. 수급적인 측면에서 현재의 상황은 나쁘게 볼 이유가 없다, 이러한 결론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수급 변화의 핵심적인 변수는 바로 실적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실적 가운데서도 우리가 매출액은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특히 이 분기에 유럽의 실적, 삼 분기에는 미국 실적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분기 실적 발표까지는 육 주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시장에서는 과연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인가? 이 분기 실적부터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요, 바로 영업이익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업이익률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평가하는 것은 이익 가치를 일 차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그만큼 최우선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 분기까지 회사에서 발표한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요. 작년 일 분기의 영업이익은 워낙 안 좋았잖아요. 요것을 올 일 분기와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률에 대한 변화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영업이익률이 분기별로 봤을 때는 작년 삼 분기에 이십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사 분기에 다시 안 좋아지면서 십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일 분기에는 사 분기보다 안 좋은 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주가도 안 좋았던 것이죠. 또한 연간으로 보더라도요. 이십이 년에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이십삼 년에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서 거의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런데 작년에는 십삼 점 팔 퍼센트였기 때문에 주가가 안 좋았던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가 중요한데요. 회사 측에서는 세 가지의 이유를 들면서 영업이익률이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매출 원가율이 개선될 추이와 전망을 보시게 되면요. 매출 원가율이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 매출 원가율이 줄어든다는 것은 영업이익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영업이익은 우리가 매출액에서 비용을 뺀 것이잖아요. 비용은 두 가지죠. 첫 번째가 바로 매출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매출 원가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판매, 관리를 하기 위한 비용, 즉 판관비가 되는 것이죠. 판관비 측면은요, 작년 이십사 년에 많이 높아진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에서의 짐펜트라의 출시와 관련이 있는 것이죠. 올해도 짐펜트라에 대한 홍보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또한 미국 법인에 대한 확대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지만 작년에 판관비를 많이 썼기 때문에 올해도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이런 측면으로 접근이 된다면 핵심은 매출에 들어가는 비용, 즉 매출 원가율이 낮아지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 분기에는 일시적으로 높아졌습니다. 일 분기와 지난 사 분기에는 매출 원가율이 일시적으로 다시 좀 높아지는 상황이 나왔죠. 하지만 결국은 매출 원가율은 올 사 분기가 되면은 이십 퍼센트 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으로 갈 것이다. 그 이유 세 가지는 첫 번째로 티아이 제품 생산 본격화. 이거 무슨 이야기냐면은 생산성을 높였다는 이야기죠. 쉽게 말씀드리면 과거에는 같은 비용으로 봤을 때 한 개를 생산을 했다면 앞으로는 두 개를 생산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티아이, 즉 수율 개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제품별로 리터당 생산량이 일 점 육에서 이 점 사 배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원가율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출 원가율이 높았던 제품들의 재고가 소진이 됐다는 것이죠. 기존 재고들은 매출 원가율이 높았지만 신규 제품들은 매출 원가율이 낮기 때문에 기존 제품들이 재고가 소진이 됐다, 다 팔렸기 때문에 매출 원가율도 낮아질 것이라는 이야기죠. 합병 직후에는 기존 제품들의 재고 비중이 팔십 퍼센트였지만 일 분기 현재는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매출 원가율은 낮아질 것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근거는요, 기존 제품들에 대한 개발비 상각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것 또한 비용이잖아요. 허주마의 상각 완료, 램시마에 대한 상각 역시 완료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비용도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매출 원가율이 사 분기 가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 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이 된다. 그렇게 된다면 영업이익률의 변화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이잖아요. 먼저 분기별로 영업이익률의 추세를 보시게 되면요, 이십사 년 삼 분기에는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이었고 이십사 년 사 분기에는 십팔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률이었는데요. 이 분기에 시장에서 전망하고 있는 영업이익률을 보시게 되면 이십사 점 삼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삼 분기에 대해서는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사 분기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시장에서 보고 있는 전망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률이 크게 개선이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사 분기에 가서는 삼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회복한다는 이야기고, 이것을 연간으로 우리가 보더라도요, 시장 컨센서스상으로 연간 영업이익률 역시 이십이 년에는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이십삼 년에는 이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작년에는 십삼 점 팔 퍼센트였는데요. 올해 전망치들은요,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육 년 내년에는 삼십 점 구 퍼센트, 이십칠 년에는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물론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아직 조금 먼 이야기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률의 상승 추세가 계속적으로 가파르게 이어진다는 측면이 중요한 핵심이 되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실적 측면으로 봤을 때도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을 근거로 해서 주가는 이미 바닥권을 통과를 하고 이제 본격적인 추세 상승을 시작하는 출발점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요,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이런 불안감들이 시장 전반의 조정과 더불어서 셀트리온의 조정, 이러한 부분들은 양호한 조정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단기 악재 이후 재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이고요. 시기적으로 보더라도 유월 말 칠월 초에 접어들게 되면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주가 역시 긍정적인 움직임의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유월 달은 월봉으로 양봉, 그리고 칠월 달 역시 양봉의 가능성을 우리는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면서 앞으로 단계적인 계단식 상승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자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